춘천, 철원, 화천, 양구, 을 선거구 여야 후보들도 접경지역을 순회하는 강행군으로 공식 선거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접경지역 발전을 이끌 경제 전문가인 여당 후보와 장성 출신으로 힘있는 3선을 꿈꾸는 야당 후보 가운데 과연 누가 유권자의 선택을 받을까요? 박민기 기자입니다.
강원도 경제부지사와 참여정부 청와대 비서관을 역임한 더불어민주당 정만호 후보는 접경지역 경제를 제일 앞에 내세웠습니다. 화천은 평화관광의 중심지, 철원은 평화와 미래가 공존하는 경제수도, 양구는 생태관광과 스포츠에 방점을 둔 지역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춘천에는 스마트 콘텐츠 클러스터와 빅데이터 산업을 육성하고 서면대교와 소양8교를 신설하는 등 북춘천시대 개막을 약속했습니다. 강원도 경제부지사를 거치면서 접경지역을 평화지역으로 발전시킨 공적을 내세우며 준비된 인물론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를 살리고 그리고 춘천에 기형적으로 설정된 선거구를 정상적으로 되돌릴 수 있는 능력, 역량 그리고 프로그램을 가진 저를.
삼성 장군을 거쳐 지난 18대와 19대 의원을 역임한 미래통합당 한기호 후보는 힘있는 삼선 의원을 만들어달라며 막판 유세에 나섰습니다. 접경지역의 생존권을 지키겠다는 큰 그림 아래 춘천, 화천, 철원 고속도로와 철원, 포천 고속도로 연장, 군부대 해체 반대를 공약했습니다. 춘천 신북 항공대 이전과 102보충대 부지 활용, 제2차 혁신도시 춘천 강북 유치를 통한 춘천 강남 강북의 상생발전을 제시했습니다. 국방개혁 등 현 정권의 접경지역 정책을 뒤바꿀 수 있는 힘있는 야당 3선 의원이 필요하다며 적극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초선도 아니고 재선도 아니고 삼선의 위원장의 힘으로 우리 접경 지역에 확실하게 살리는 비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국회의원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선거 차량으로 300km가 넘는 거리를 오가며 치열한 유세전을 펼친 접경지역 후보들은 이제 유권자들의 심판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